여러분 반갑습니다. 슬기로운 철수입니다. 코스트코에서는 타이어를 구입하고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장단점을 짚어드릴게요. 우선 장점. 첫 번째는 가격이 저렴하다. 특히 봄과 가을 행사 기간에는 온라인 최저가보다 저렴한 경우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 타이어 4짝을 구매하고 상품권을 14만원을 받았습니다. 두 번째는 무상 서비스. 무상 서비스 하나, 15,000km마다 타이어 위치 교환 서비스, 편마모 예방과 타이어 수명에 좋습니다. 무상 서비스 둘, 펑크 시 패치로 수리됩니다. 보험회사의 지렁이 때움보다 패치가 내구성이 좋다고 합니다. 무상 서비스 셋, 타이어에 질소를 주입해줍니다. 승차감과 소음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세 번째는 보상 프로그램. 타이어의 손상으로 더 이상 운행이 불가할 경우 남은 타이어의 마일리지를 계산해서 바로 환불해줍니다. 이 경우 기존의 타이어를 수거해가는 조건입니다. 저는 일전에 타이어의 측면이 찢어져서 80% 정도 금액을 다시 보상받은 적이 있답니다. 보상 금액으로 다시 새 타이어를 추가 비용만 지불하고 구입했어요. 정말 유용한 서비스 같아요. 그럼 단점을 볼게요. 첫 번째는 선택의 폭이 좁다 입니다. 사이즈별로 타이어의 주문이 가능하지만 구입할 수 있는 메이커나 종류가 정해져 있습니다. 저는 이번에 전기차 전용 한국 타이어로 교체를 하고 싶었지만 구입할 수가 없어서 금호 타이어를 구입했어요. 두 번째는 얼라이먼트 불가입니다. 보통 타이어를 교체할 때 alignment를 함께 정비하는데 코스트코에서는 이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. 바깥에서 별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alignment를 봐야 합니다. 아시겠지만 이런 경우 다른 업체에서 약간의 눈치를 보기도 하죠. 어때요? 저렴해 보이나요? 코스트코 회원이라면 타이어 교체 시 온라인과 매장 등 여러 곳의 가격을 꼼꼼히 비교해보고 구입하는 것도 슬기로운 소비라고 생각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